미국 명문대 USC, 지드래곤 단독 강의 신설. 케이팝 최초 4학점 정규 강좌, 비욘세 테일러와 어깨 나란히. 학계도 인정한 지드래곤 문화 파워. 미국 서던캘리포니아 대학교 USC 애넌버그 스쿨이 내년 봄학기부터 지드래곤, 지드래곤을 주제로 한 4학점 정규 강의를 신설한다. 케이팝 아티스트 단독 강의로는 세계 최초이자 하버드대의 테일러 스위프트, 예일대의 비욘세 강의와 같은 반열에 오르는 쾌거다. 대학 측은 지드래곤은 멀티 아티스트라며 케이팝의 가능성을 새롭게 정의했다 고 평가했다. 강의명은 케이팝의 삐딱한 연구, 지드래곤의 사례. Crooked Studies of K-pop, The Case of G-Dragon. 한국 미디어 연구의 권위자 이혜진, 하이 진리 교수가 담당한다. USC 애넌버그는 세계 최고의 커뮤니케이션 저널리즘 학과로 글로벌 미디어 연구의 메카다. 이곳에서 K-팝 가수 단독으로 4학점 강의가 개설된 것은 K-팝의 문화적 위상을 학계가 공식 인정했다는 상징적 의미를 갖는다. 이혜진 교수는 K-팝의 세계적 성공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계적 상업적 예술적 자율성 결여 프레임으로 논의되는 상황에서 K-팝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고 혁신적인 인물인 지드래곤을 심층 분석함으로써 새로운 담론을 제시하고자 한다 고 밝혔다. 지드래곤의 프로듀서 아이돌 위상, 음악을 넘어선 문화 영향력을 집중 조명하고 이를 기반으로 K-팝의 구조적 문화적 미학적 가정을 비판적으로 재해석할 계획이다. 강의 제목의 Crooked Studies는 지드래곤의 대표곡 Crooked에서 유래했다. 삐딱하게라는 표현은 기존의 K-팝을 향한 편견 어린 시선을 뒤집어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겠다는 의미다. 학생들은 지드래곤의 자작곡, 패션 아트 콜라보, 소셜미디어 영향력, 팬덤 문화 등을 분석하며 K-팝의 예술성과 산업성을 동시에 탐구하게 된다.
USC 학생들은 이미 SNS를 통해 지드래곤 강의 듣고 싶다. 이건 역사적인 순간이라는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갤럭시코퍼레이션 최용호 대표는 지드래곤 데뷔 20주년과 맞물려 이런 뜻깊은 일이 일어나 매우 기쁘다 며 K-팝의 예술적 깊이와 글로벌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다. 이어 앞으로도 지드래곤의 고유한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고 한류 확장에 최선을 다하겠다 고 다짐했다. 지드래곤은 2006년 빅뱅으로 데뷔한 이래 프로듀서 아이돌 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다. Rise Fantastic Baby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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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수많은 히트곡을 직접 프로듀싱하며 K-팝의 글로벌화를 이끌었다. 솔로 활동에서도 Heartbreaker Crooked Untitled 2014 등 명곡을 남기며 예술성을 인정받았다. 패션 아트 분야에서도 선구자. 샤넬 ambassador, 나이키 콜라보, 자체 브랜드 피스마이너스원, PACMINUSONE으로 전 세계 트렌드를 주도했다. 2023년 솔로 앨범 쿠데타는 빌보드 201위, 2024년 월드투어는 100만 관객 동원, 2025년 현재도 유니세프 홍보대사, 메타버스 콘서트 등으로 K컬처 리더십을 발휘 중이다. 미국 대학의 K-팝 강의는 이미 활발하다. 하버드대는 테일러 스위프트, 예일대는 비욘세 강의를 통해 글로벌 문화 아이콘을 연구한다. USC도 이전에 BTS 강의를 개설한 바 있지만 아티스트 단독 4학점 정규 강의는 지드래곤이 최초다. 이는 K-팝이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문화 사회 산업 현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지드래곤 강의는 K-팝의 예술적 자율성과 글로벌 영향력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지드래곤 팬덤 VIP는 오빠가 USC 강의라니 감동. 비욘세 테일러와 같은 대접, K-팝 자랑스럽다, 며 축하를 쏟아냈다. 글로벌 팬들은 지드래곤 이 K-팝의 얼굴, 학계가 인정한 문화 파워 라며 열광했다. 소속사 갤럭시코퍼레이션은 지드래곤의 20년 업적을 기념하는 의미 있는 일이라며 한류의 새 장을 열겠다 고 밝혔다. 타이고 영화 캐스팅, USC 강의 신설. 지드래곤의 2025년은 이미 전설이다. 케이팝의 글로벌 리더, 지드래곤. 그의 영향력은 이제 대학 교과서까지 넘보고 있다.